화분은 다이 밑에도 많고 화분은 겁나게 많습니다. 제가 화분 부자잖아요. <laughs> 예쁜 사랑스러운 꽃그림들도 있고. 연희님, 캔디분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쁘죠? 진옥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첫 방문이시군요. 네, 환영합니다. 쫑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죠? 저는 오늘도 땡땡이 치고, 네, 킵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예쁜 킵장 속 몽크리들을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저도 보면서 힐링을 합니다. 요즘 막 엄청 찾고 찾으시는 방울꽃이에요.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네, 진홍님, 몽클분 직접 만드시는 분, 직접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만드는 건 주로 우리 실장님이 하시고요. 실장님이 부득이하게 못 나오시게 되면 제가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laughs> 요즘 좀 주문이 많아서 그림을 오늘도 사실은 그리고 있어야 되는데 땡땡이 쳤어요. 저도 놀고 싶어서. 기껏 놀려고 온 곳이 킵장입니다. <laughs> 킵장에 와서 이렇게 다육이도 보고 우리 몽크리 화분들도 보고 이게 저한테는 큰 위안이고 행복이에요. 땡땡이. <laughs> 어제도 땡땡이, 오늘도 땡땡입니다. 하루 종일 땡땡이는 아니고요. <laughs> 또 이제 영상 찍고 좀 유기들 보고 공방으로 갈 예정입니다. 새가마가 나와서 가마도 꺼내야 되고 바빠요. 맞아요. 정수님 말대로 가끔은 이렇게 땡땡이 치는 날도 있어야죠. 맞아요. 다육이 또 우리 몽크리들의 기운을 받아서 더 열심히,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땡땡이를 칩니다. <laughs> 진홍님, 아이고 최고라고 실력이 대단하다고 해주시는데 아유 부끄럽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요. 행복한 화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면서 서로 모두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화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예쁜 그림들을 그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몽클의 자랑 행복이. 안녕하세요, 춘희님. 반갑습니다. 춘희님 오셨어요. 오랜만이죠? 춘희님은 오늘도 바느질 하시나요? 귀요미 행복이. 정스님 말대로 귀요미 행복이들. 쪼로로로 행복이들이 쪼로로로. 미봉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또 뵙네요. 잘 지내셨죠? 정말요? 춘희님 방앗간에서 지금 쌀 빻고 계세요? 쌀 파시려고요? 와, 정말요? 진홍님, 이 화분 비싸죠? 네. 수제 화분은 좀 다 비싸죠. 수제 화분은 저희는 이제 100% 수제입니다. 물레를 사용하지 않고 전부 손으로 밀어서, 손으로 밀대로 밀어서 만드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네, 조금 비싸죠. 아, 미봉스님 일하다가 땡땡이 치신 거예요? 저도 지금 땡땡이 치고 있어요. <laughs> 공방에서 그림 그려야 되는데 하기 싫어서 꽃 킵장 나와 있습니다. 춘희님 쌀 파시는구나. 제가 이따가 따로 연락드릴게요. 저한테 파실 것도 있으신가요? 그러면 좀 주세요. 아, 킵장 가시려고요? 미봉스님. 킵장은 진짜 우린 달기들 보면서 살아야 되니까. 몽클분 직접 만드시는 분? 춘희님 무슨 말씀이시죠? <laughs> 여기 이 꽃그림들은 12cm, 높이 12, 가로 12, 어이구, 갑자기 벌이 들어왔어요, 벌이. 헐, 아, 무서워. 작은 애기 벌인데, 벌 날아다니는 거 보이세요? 쟤 왜 들어왔어? <laughs> 여기 먹을 것도 없는데. <laughs> 이 화분은, 네, 가로 12, 12, 12, 12cm는 6만원입니다. 6만원짜리 화분이고요. 요 행복이도 마찬가지입니다. 12cm, 6만원이고요. 좀 적지 않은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네, 작지는 않아요. 꽤 대품까지 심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가로 12, 세로 12 정도의 수제 화분이라서 만들 때마다 약간씩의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거는 있어요. 대략 12, 12cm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6만원씩입니다. 가격은 여러 가지 있어요. 콩분 15,000원 시작해서 2만원짜리 화분도 있고 3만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렇게 요 사이즈는 9 곱하기 9cm, 요 아이들은 3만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이제 꽃 그림 다양하게 그렸었습니다. 지금은 공방에 남아있는 화분이 없어서 어지간한 화분들은 다 주문을 하셔야만 네, 그려드릴 수가 있어요. 요거는 15, 지름이 15에서 16 정도 나오는 네, 대품 화분이고요. 요 아이 16, 요거는 15만원짜리 화분입니다. 좀 엄청 큰 대품이에요. 많은 분생들, 그리고 큰 대품들을 심을 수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꽃그림들도 있고요.